저희는 지금 광안리에 왔습니다. 휴가하면 떠오르는 부산의 광안리와 해운대의 최근 모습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온 김에 최근에 핫한 음식점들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럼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갈까요? 그 광안리에서 유명하다는 국밥을 먼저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어디 오빠?
그 수변 최고 돼지국밥 집이라고 본점이 있다고 하거든요. 거길 한번 가볼게요.
음,
되게 한 팀 있네.
11번 고객님 지금 입장해 주세요.
나왔습니다. 항정국밥. 맛있다. 요게 특이하다 했거든요. 고기가. 저희는 이제 국밥을 다 먹고 바로 옆에 3분 거리에 민락 수변공원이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음,
옛날에 여기가 술 먹는 데였거든요.
음.
회를 포장해가지고 여기서 막 술을 마셨어요. 근데 이제 2023년부터는 안 된대요. 와, 와, 광안대교.
오, 여기 엄청 view가,
우와. 저런 거 진짜 view 대박이야.
바지가 되게 귀엽다.
어때요? 어울려요?
자기가 아까워.
<laughs> 고마워요. <laughs>
<laughs>
여기가 광안리 해수욕장이에요. 광안대교도 있고요. <laughs> 멋지죠? 부산이 이래요. <laughs> 이제 한번 해변을 둘러보려고 하거든요.
되게 넓다.
근데 생각보다 사람이 많진 않네?
평일이잖아, 오늘.
평일인데 이 정도면 많은 건가?
근데 아까 보니까 주말에 뭐 이벤트, 주말에 주로 하는 것 같던데.
아, 사실 저희가 뉴스 영상 <laughs> 보고 온 건데 거기는 되게 사람이 많았거든요.
그러게 되게 핫하긴 하네. 저쪽에 보면 사람 되게 많아.
해수욕도 다 하고 계시고.
음. 탑건에서 본 장면 같은데?
<laughs> 어머.
음.
갑니다. 으아! 차가워! This is 파라솔.
유료인가?
아마도 유료지 않을까? 혹시 이거 파라솔은 유료예요? <laughs> 유료래요. 아, 저기구나.
음, 음.
<laughs>
서핑.
맞아. 오.
<laughs>
서핑이잖아. <laughs> 저희는 바다에서 재밌게 놀고 이제 카페를 갑니다. 바다에서 놀았지만 바다가 진짜 잘 보이는 카페로 골랐거든요. 그럼 그냥 이것이 제 겁니다. 바로 크림 비렐렐렐레 카페 커피. 요거는 아인슈페인 커피고요. 미쳤다. 저희는 지금 쉬다가 톤쇼를 가고 있고요. 갑자기 지금 입장이라고 떴거든요. 분명히 <laughs> 10시간 기다렸어, 그치?
10시에 웨이팅 걸었는데.
이게 10시간을 기다려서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 돈가스인가? 한번 가서 먹어볼게요. 여긴가? 맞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자리가 나면 불러주는 것 같아요. 오자마자 스프가 이렇게 나왔고요. 되게 시원한 초당 옥수수 맛 스프다.
음, 음.
소스들이 쫙 있어요. 그래서 취향껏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실례합니다. 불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돈가스에서 불맛 나는 건 처음 봤어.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불향이 나지? 잊고 있었던 카레.
음.
의외로 된장국이 맛있어요. 고기가 들어가 있고. 저는 카레랑 된장국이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맥주가 맛있더라.
근데 맥주가 맛있었고요.
병맥주인데 생맥 아니었죠?
맞아. 의외로 저는 된장국 맛있었고 카레 맛있었고 그 소금 맛있었고 왕실소금, 소금 뭔가 싸우고 <laughs> 싶었어요.
아, 소금이 맛있었어, 소금. 음,
돈가스가 제일 꼴찌였어.
음,
<laughs> 그렇다고 맛없는 건 아니에요.
음, 음.
다 괜찮았어요. 저희는 이제 밤이 되었으니까 광안리의 야경을 즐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희 광안리에서 컨텐츠 찾았습니다. 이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 전광판에 올릴 수 있는 건가 봐요. 와! 아, 땡겨줘야지. 같이 찍어야지. 아, 뭔데? 아, 보내준다고요?
팡팡 파라바라 팡팡팡. 저 요트에서 파티를 하나 봅니다.
음,
아주 재밌게 노시네요. 밤거리를 걷고 있는 중인데 일단 여기 산책하는 강아지들이 너무 많아서 행복하고요. 그리고 달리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달리는 거 좋아하시면 운동복 챙겨서 여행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게. 러닝 코스인데?
전 챙겨왔어요.
<laughs>
할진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구경을 다 해서 집에 들어갈 거고요. 내일은 해운대를 가볼 거거든요. 일단 광안리는 저는 이제 광안리 하면 강아지랑 러너들밖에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야경이 예쁘다. 맛집이 많아 보인다. 젊은 사람들이 많다. 오늘의 느낀 점이었습니다.
약간 바다의 낭만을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살린 그런 도시 같아.
맞아. 오, 낭만과 청춘, 강아지, 러너.
<laughs> 운동, 건강.
<laughs> 운동, 맞아, 건강.
사람들이 다 건강해 보여.
그 사람들이 다 뭔가 사람은 많은데 여유롭고 건강하고 행복해 보여요.
좋네.
해운대도 궁금하다, 그치?
음, 음,
어떤 느낌일지. 내일은 해운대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안녕. 해운대 왔습니다.
I was just a kid when I met you, honey.
역시나 해운대도 도착하자마자 식당부터 웨이팅 걸어두고 기다리는 동안 인형 뽑기를 하려는데 잘 안 뽑히는 거예요.
오, 아, 이거 아닌데. 안 돼. 조금 더 뒤로. 아. 오! 오! 대박! 우와! 뽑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 해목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는 이 장어 덮밥을 먹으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었기 때문에 해운대 바다를 한번 구경해 보러 가겠습니다.
광안리랑 어떤 게 좀 다른지 한번.
뭐가 다른지. 오, 이상한 아저씨가 막 그러고 있어요. <laughs> 오, 신기해.
오, 음,
오, 이게 그 해운대 바다구나.
예.
어떠시오? 좋죠?
오,
<laughs> 날씨 진짜 좋다. 오늘은 좀 더 해수욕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제보다?
와, 예, 외국 분위기인데?
응. 저희는 이제 해운대 해변을 보고 블루라인파크 거기 가면 뭘 탈 수가 있대요.
음,
한번 타보러 갈게요.
저희 충격적인 소식을 봤는데요. 스카이 캡슐 열차를 타려고 했는데 매진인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예매를 미리 하고 와야 된대요. 꼭 예매하시고 오시길.
인기 되게 많대.
인기 진짜 너무 많아. 특히 성수기는 진짜 인기 많대요. 막 평일도 매진이래요. 저희는 열차를 못 타서 뭐 할까 찾다가 요즘 뜨고 있는 핫플 해리단길이라는 곳이 있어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해리단길 검색하다가 엄청 특이한 빙수집을 발견해가지고 거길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가게가 벌써 예쁜 것 같아요. 저기 있는. 저희가 지금 가는 데는 코오리마찌라는 빙수집이거든요. 어디냐면 저기다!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거야?
2층.
Baby, you're my pillow, soft like dreams. 스치는 손끝마저 perfect. Now I'm pulled up. Baby, I can't look back anymore. 네 품 안에서 좀 더
크림브렐레 빙수부터 깨보겠습니다.
망치로 깨?
망치가 빠졌어. <laughs> 망치가 빠졌어. 와, 맛있겠다. 먹어봐도 될까요? 완전 혈당 스파이크 팍 올라가는 맛이에요. 이거는 피스타치오 딸기 빙수. 같이 이렇게. 이거는 좀 구수한 맛이 나요.
어,
잘 먹고 나왔고요.
맛있더라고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음.
특히 크림브렐레 빙수 진짜 강추드립니다. 단 거 좋아하시면. 제가 빙수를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배가 부르긴 한데 그래도 그 금수복국이라는 데도 미슐린이라고 해가지고 또 가보려고 합니다. 웨이팅 없어라, 웨이팅 없어라. 대기가 없대요. 대박. 이거 봐요. 이렇게 2024, 25. 네.
사람 엄청 많아요.
와, 진짜 많다. 혹시 이 복국들 차이가 뭐예요? 네.
이거는 복어 종류고요. 요거는 활복 1인분 가격.
아, 네.
요거는 살이 많고 쫄깃해요.
네.
요거는 부드러워요.
아, 부드럽고. 주문해도 될까요?
네.
저희 밀복국 하나랑요, 복튀김 하나 주세요.
네. 네, 맑은 탕이죠?
네네. 복튀김. 약간 한국식 피시앤칩스?
<laughs> 맛있어?
그.
독은 없어?
<laughs> 자기 쫄지 마. 식초.
맛있게 먹었나요?
뭐 걱정했던 거와 다르게 술은 잘 안 먹지만 술 먹고 먹으면 진짜 좋겠다라고 느껴질 것 같은데.
네. 그쵸? 시원하죠?
어, 음, 그러게.
제가 말했잖아요. <laughs> 국물이 시원하다고. 저희는 좀 많이 먹었더니 피곤해가지고 조금 쉬다가 이제 날이 어두워지면 해운대 밤바다는 어떤지 한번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해운대 밤바다를 왔습니다. 이제 여기도 밤바다를 느껴봐야 되지 않나 싶어서 확실히 금요일이라서 사람은 엄청 많고 애기들도 좀 많죠.
음, 가족 단위가 되게 많은 것 같고.
광안리는 젊은 사람들이 많았는데 여기는 좀 가족들이 많고 애기들도 바다에서 뛰어노는 애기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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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시간인데. 뭔가 광안리는 분위기가 되게 그 심야 영화관 같은 것도 하고 되게 좀 분위기가 있었다면 여기는 되게 활발해요, 사람들이. 컨텐츠도 활발하고 사람들도 활발하고. 특히 강철부대 저게 <laughs> 전 좀 충격인데요.
<laughs>
<laughs> 매표를 해서 막 하고 계세요, 벌써요. 저도 근육을 만들어서 꼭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저희는 이제 바닷가 구경하다가 파라다이스 호텔에서 하는 야외 비어 가든 있길래 여길 들어왔거든요.
아이스크림 같아?
그쵸?
음. 해운대에서 뭐 있또?
부산 좋네요.
광안리랑 해운대랑 느껴보니까 어때?
전 둘 다 그냥 여름엔 꼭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자기는 어디가 더 좋았어?
광안리.
광안리?
어.
나도. <laughs> 우린 광안리네?
<laughs>
해운대보단 광안리네? 근데 또 그렇게 말하기 그렇지.
아, 근데 해운대도 매력이 있다니까, 근데.
맞아. 매력은 있어요.
이거는 근데 우리가 아무리 비교를 해도 승자는 없을 것 같아.
개취?
패자도 승자도 없을 것 같아.
결론 둘 다 좋다네.
둘 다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도 바다의 분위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즐길 수 있는 두 곳이다.
괜히 여름 휴양지가 아니었다. 이제 매년 와야겠어요. 다음에는 해수욕도 하겠습니다.
근데 제주도민이 이러고 있어도 되는 거야?
<laughs> 그러게. 다른 사람들은 여름에 제주도 오고 싶어서 난린데.
그러게. 제주도도 좋아. 진짜 물놀이만 생각하면 제주도다. 그런 김에 제주도의 물놀이 하기 좋은 곳도 조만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부산여행 재밌겠으니 다시 제주도로 가서 제주도에서 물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